지금 두 명이 기분이 안 좋으십니다. 표정 보니까. 네, 빨리 시작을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분들이 지금 막 아는 체 하시면 안 돼요. 갑자기 울 수도 있어요. 엄마 찾으면서. 네. 어, 한 명이 더 기분이 안 좋아지셨습니다. 갑자기. 자, 이럴 때 빨리 박수 먼저 한번 빨리 주시고. 자, 자, 바로 갈게요. 모찌송 출발합니다.
나는 세상에서 제일 모찌예요.
박수, 박수, 하나, 둘.
말랑말랑
대단합니다. 일곱 명이 하고 있어요. 이야, 여덟 명 중에 일곱 명.
모찌예요. 한입 베어물고 싶을걸.
한 명은 지금 콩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힘내주세요.
나올 수 없지. 봐도 봐도 질리지 않아.
아, 두 명은 신난다.
누가 뭐라 해도 세상에서 가장
아우, 잘한다.
바로 난 모찌. 너무너무 귀여워. 세상에서 제일 말랑한 모찌예요.
하,
쫀득쫀득 맨날 만져보고 싶을걸.
잘한다.
세상에서 제일 폭신한 모찌예요. 당장 안아주고 싶을걸.
하! 이럴 때 함성 한번 주시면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모두 모두 숨어라.
하!
꼭꼭 숨어라. 빨리 빨리 숨어라. 살금살금 걸어서 꼭꼭꼭
볼까 말까 망설이고 계십니다.
깡통 뛰어서 꼭꼭꼭꼭 숨어라.
하! 하!
여길 봐도 없고 저길 봐도 없고 어디 어디 숨었니 어디 어디 숨었니.
후! 하!
꼭꼭 숨어라. 모두 모두 숨어라. 꼭꼭 숨어라. 빨리 빨리 숨어라. 살금살금 걸어서
후!
꼭꼭 숨어라.
잘한다.
깡통깡통 뛰어서 꼭꼭꼭꼭 숨어라.
귀여워, 귀여워, 셋, 번.
여길 봐도 없고 저길 봐도 없고 어디 어디 숨었니 어디 어디 숨었니.
후!
꼭꼭 숨었니 모두 모두 숨었니 꼭꼭 숨었니 어디 어디 숨었니. 딸랑딸랑 걸어서 꼭꼭꼭꼭 숨었니.
옆으로 가라는데 안 가고 있어요.
굴러 뛰어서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무대는 넓으니까요. 괜찮아요. 하! 하!
여기 숨어봐도 저기 숨어봐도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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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딸랑딸랑 걸어서 꼭꼭꼭꼭 숨었니? 쫄랑쫄랑 뛰어서 꼭꼭꼭꼭 숨었니? 여기 숨어봐도 저기 숨어봐도 거기 거기 보인다.
오!
거기 거기 보인다.
박수! 오! 자, 들어가세요.
네, 여기 술래예요.
네.
모르셨죠?
네. 술래야, 술래.
네, 잘했어, 잘했어. 술래 했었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좋았어요.
네, 울지 않았어요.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래도 굉장히 긍정적인 것은 손가락을 세 번 움직이셨습니다. 할까 말까.